나에게도 하나님 역사하셨어요. 나는 수많은 기적의 증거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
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,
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면, 예, 하나님 원하시면 죽은 자도 살린다는 걸 알아요. 나는. 왜? 우리 정혜숙 권사님 삼 일 만에 살아났거든.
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,
죽었다가 뇌사였다가. 당뇨로 발가락이 썩었는데 발가락 났어요.
그의 눈을 볼 때에 난
이해가 돼요? 허리 디스크예요. 병원에서 못 고친대요. 근데 기도해주고 나서갖고 왜?
예수 나의 좋은
목사님이 아니 허리 아픈 사람이 글쎄 목사님 도와주겠다고 온 거예요. 어떤 목사님이 자기가 쓰던 주석책을 줬는데 이렇게 이제 자기는 날르고 싶은데 허리가 아파갖고 못 날르고, 아유 목사님 제가 날르고 싶은데 내가 허리 아파서 못하고 근데도 그냥 있을 수 없어 왔대.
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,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.
그 목사님 좀 기도 좀 해주시라고 기도했어요. 그랬더니요 나섰다 그러고 주석책을 번쩍번쩍 들어서 날르는 거예요. 할렐루야.